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가평 잣고을시장 사무국장 김진태입니다. 자, 오늘 가평 잣고을시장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가평 잣고을시장 오시면 가볼 만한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지금서부터 제가 안내해드리는 우리 가평 잣고을시장 근처에 우리 멋진 자라섬, 또 음악역 1939, 그리고 가평 레일바이크 가보실까요? 갑시다.
발길이 머무는 곳이 풍경이 되는 가평. 연간 1,000만 명의 관광객이 찾는 경기 북부 대표 관광지 가평. 정과 음악이 흐르고 즐길 거리가 가득한 이곳 가평에서 가평 잣고을 시장의 대표 마스코트 잣똘이 그리고 개그우먼 김현영과 함께 떠나볼까요? 가평의 참맛을 느낄 수 있는 가평 잣고을 시장에서 출발해 영화 편지의 촬영지인 경강역에서 회차하여 가평역으로 돌아오는 가평 레일바이크는 계절 따라 그 모습을 달리하는 느티나무 터널과 북한강을 가로지르는 높이 30m의 아찔한 북한강 철교를 횡단하는 코스로 아름다운 자연경관을 자랑합니다. 즐길 거리가 가득한 가평에는 가평읍 달전리 1-1번지 일원에 있는 자라섬도 있는데요. 자라처럼 생긴 언덕이 바라보고 있는 섬이라 하여 자라섬이란 이름을 얻었습니다. 동도, 서도, 중도, 남도 등 4개 섬으로 이뤄진 자라섬에는 레저 및 생태공원 시설과 자라섬 국제 재즈 페스티벌이 열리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역사의 가평역에서 새롭게 탈바꿈한 가평 뮤직빌리지 음악역 1939는 공연장, 스튜디오, 연습동, 레지던스, 영화관, 북카페 등의 시설을 구비하고 대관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연간 25개의 다양한 음악 관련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개그우먼 김현영과 잣돌이와 함께한 가평여행 즐거우셨나요? 문화와 예술이 살아 숨쉬는 가평. 따뜻한 추억과 정을 쌓을 수 있는 가평으로 오셔서 친구, 연인, 가족과 여행의 행복을 만끽해보세요.